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현재 엑스알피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십 원 정도, 예, 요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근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강하게 돌파해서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급락했다가 지금 여기 좀 차트 모양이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급락했다 다시 조금 반등하는, 어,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큰 급락이 나온 이유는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스라엘군이 테헤란을 대규모로 공습할 것이다 라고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면서 모두들 즉시 떠나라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이란의 이 전쟁 양상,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조금 급락을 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지금 지 세븐 회의 중인데 여기서도 조기 귀국해가지고 어, 안에 뭐 이제 미국에 가서 이제 상황실을 마련해서 거기서 지켜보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모두 뭐 중동 상황 때문이다라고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어, 전쟁 양상이 조금 더 다시 이제 격화되고 그에 따라서 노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는 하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뭐 이스라엘이 테헤란을 뭐 대규모로 공습을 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대규모 전쟁, 그러니까 전면적으로 확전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뭐 미국이 참전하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이다. 이제 이런 식의 기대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이슈에도 불구하고 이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 아닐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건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도 같이 이제 동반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면은 어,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나라 시-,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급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단기 악재로 작용하긴 하겠지만은 이게 추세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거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런 이슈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이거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좀 확인을 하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제가 전일인 유월 십육일 날 올려드린 영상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 그러니까는 뭐 한 삼천십 원, 이십 원, 예, 삼천이십 원이라고 이야기할게요. 삼천이십 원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직전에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어, 삼천이백 원짜리 부근, 삼천백육십 원짜리, 예, 요 자리에서 일 차적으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요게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량이 많이 실려 있는, 어, 대단히 큰 매물벽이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 돌파하게 되면 그 다음엔 뭐 삼천사백이십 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삼천칠백삼십 원 이렇게 쭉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자, 영상 내용 같이 확인하셨죠? 자, 그리고 나서 차트 내용으로, 차트 모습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어쨌든 네 시간 봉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 그러니까는 상승 삼각형, 직각삼각형 패턴을 돌파를 하면서 직전의 고점이었던 삼천이백 원, 삼천백육십 원, 예, 요 정도 자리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가 이제 일 차 저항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요거도 이제 가볍게 돌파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스라엘의 공습 관련된, 어, 이 우려가 나오면서 이제 급락이 나온 거거든요. 자, 근데 어쨌든 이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직전 저점 자리는 깨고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이 이야기를 굳이 여러분들께 드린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나 인터넷에 많이 있는 그런, 어, 전문가들이랑 좀 다르게 어쨌든 확실히 차트를 볼 줄 알고 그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씀, 제가 드리는 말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말고, 아, 그래도 쟤는 좀 차트 좀 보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래도 좀 아는 놈이니까 제가 하는 얘기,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좀 확인해 보자 라고 생각을 하시고서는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저에 대한 믿음이 조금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고 본격적으로 지금부터 대응 방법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호재 요인부터 좀 살펴보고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유월 달에 제가 리플의 호재가 굉장히 많다라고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었는데 그 관련된 기사들이 요즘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유월 십육일 날 나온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리플과 에스이씨 합의가 기대가 된다 이러면은 사십 퍼센트까지 더 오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으로 엑스알피 원장의 활동이 급증했다. 그래서 고래 지갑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기사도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내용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기사 내용부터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엑스알피의 원장 일일 활성 주소가 사 개월 만에 일곱 배 증가해서 사용자 활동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일일 활성 주소는 삼십만 개에 근접했으며 이는 고래 지갑 증가와 기술 개선 제한, 그 다음에 기관의 파트너십 결합에 의한 결과로 보인다 라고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원장 늘어나는 게 뭐가 중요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엑스알피의 원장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는 기관 투자자들, 기관의 투자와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온도 파이낸스는 미국 증권을 토큰화해서 엑스알피 원장을 도급을 했고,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도 원장에 탑재가 됐습니다. 더군다나 지난주에는 구겐하임 엑스알피 원장을 기반으로 해서 디지털 상업 어음 출시를 위해서 리플과 협력하기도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엑스알피의 활용도를 높이는 거고 기관들의 수요가 뒷받침될 수 있는 그런 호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캐나다 최초의 스팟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탄생을 해서 유월 달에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하기로 했고, 또 마지막으로 미국 백악관 여행실장 소로거슨이 엑스알피와 에이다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공시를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트럼프의 밀접한 관계자, 트럼프의 핵심 참모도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엑스알피에 대한 여러 가지 호재가 나올 가능성, 엑스알피의 밝은 미래를 좀 암시해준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런 호재들이 반영이 되면은 엑스알피 리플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이거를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드릴 건데, 어쨌든 에스이씨와 그 다음에 리플의 소송 합의라던가 그에 따른 이티에프 뭐 요런 식의 뭐 요 정도 호재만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는 뭐 네 시간 봉 보고 한 시간 봉 보고 이러면서 단기적으로 대응한다기보다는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놓고 봐야 될 시점이 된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웬만하면 네 시간 봉 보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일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냥 짜잘하게 상승했다 하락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의 출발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어, 일봉을 좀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차트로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봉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 지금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긴 했지만은 조정 받으면서 이렇게 상승 쐐기형 패턴을 만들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상승 쐐기형 패턴의 거의 끝자리 부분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위로 올라가든지 아래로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의 어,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지겹게 이어졌던 횡보가 끝나고 다시 한번 제이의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다, 그런 좀 시기가 됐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상승 쐐기형 패턴이 나오면은 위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상승 쐐기형 패턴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 상승 쐐기형 패턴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지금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쐐기형 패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락 쐐기형 패턴, 상승 쐐기형 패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락 쐐기형 패턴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왠지 하락 쪽으로 돌아설 것 같고 하락 추세일 것 같고 이제 요런 게 나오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락 쐐기형 패턴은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이렇게 물량 소화하면서 삼각형의 꼭지점이 하방 방향, 그러니까 하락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락 쐐기형 패턴이라고 말하는 거지, 실제로는 상승 쪽으로 보는, 그러니까는 상승 패턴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상승 쐐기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왠지 얘기만 들으면은 상승으로 돌아설 것 같고, 그러니까는 왠지 좋은 패턴일 것 같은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락 도중에 나오는, 그러니까 꼭지점이 위쪽을 향하고 있어서 상승 쐐기형 패턴이라고 부르는 거지, 결국에는 하락이 계속 이어지는 하락 지속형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런 쐐기형 패턴은 왜 나오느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상승 쐐기형 패턴이 지금 패턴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 쐐기형 패턴을 예로 들어서, 그러니까 중심으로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급락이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은 보통 아, 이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반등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를 노리는 수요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직전 고점 자리 부근 이 정도 자리쯤이 되면은 여기서 매수한 스마트 머니들, 그러니까 저점 노리고 단타 치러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수익률에 만족을 하고 팔고 매도하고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이후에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고, 특히 이제 여기서 보유하고 있던 분들, 그러니까는 그 전부터 보유하고 있어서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 나오니까 아, 손실 요 정도 줄였으면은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이 정도쯤에서 매도하는 물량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여기서 이만큼 반등 나오는 걸 본 사람들이 여기서 매수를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점 매수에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 물량들로 인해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이전의 상승폭만큼 상승하지 못하고 상승폭이 이렇게 줄어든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뭘 뜻하느냐? 그만큼 저점 매수를 노리는 스마트머니들, 이 매수세가 그만큼 적다라는 걸 뜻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등이 나오게 되지만 이때는 그 전보다도 더 상승폭이 줄어들면서 이런 매수세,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뜻합니다. 이게 표현되는 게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고, 결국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폭이 줄어들다가 더 이상 매수할 자금, 그러니까는 저점 매수를 노리는 매수세가 줄어들게 되면은 결국엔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와도 받아줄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하락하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방 쪽으로 돌파해서 올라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은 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삼천칠백삼십 원, 삼천사백이십 원 이제 이런 고점들, 그러니까 이런 저항선들을 계속해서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돌파하면은 결국에는 직전의 고점인 오천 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오천 원짜리 부분에서 일단은 역사상 신고가이기 때문에 물량 소화의 과정을 거치긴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오천 원도 돌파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는 단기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일봉을 보시고서는 혹시라도 이 상승세경 패턴의 하단으로 내려가면은 아, 그때는 손절 대응을 좀 고려를 하셔야 되겠지만은 위쪽으로 올라오면 여기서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라던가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셔서 좀 큰 상승, 그러니까 대시세를 한번 더, 그러니까 이전에 이렇게 급등했었던 이런 식의 시세를 한번 좀 기대해 보시고서는 자산을 좀 적극적으로 늘리는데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좀 전체적인 큰 틀로 보면 이제 이렇게는 한데, 실시간으로 좀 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스라엘과 이란의 뉴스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좀 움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이는 그런 시장인데, 여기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이 전쟁 얘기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이슈들로 인해서 단기간에 흔들리거나 아니면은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는 큰 틀에서 봤었을 때 상승을 염두에 두시고 이런 실시간 뉴스가 나왔을 때 이게 가격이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이게 거래량이 어떻게 실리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그러니까 실시간 뉴스를 확인하고 그에 따라서 대응 전략을 조금 조금씩 수정을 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뭐 개-, 어, 핸드폰 알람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 오는 거에 따라서 막 새벽에도 일어나고 이래서 굉장히 피곤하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려면은 그렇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한 다음에 대응 방법이라던가 이런 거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서 올려드리려면은 시차가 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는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지 못해서 조금 이제 답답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예전 영상 보시고서는 대응했는데 분위기라던가 내용이 바뀌어가지고서는 잘못 대응하시는 부분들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 계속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안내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런 내용들 좀 확인하고 싶고 나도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 안내 받고 싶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데 참고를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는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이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보내드린 링크 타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는 거고, 뭐 어떤 대가를 바라면서 이제 운영을 해드리는 거는 아니기는 한데, 다만 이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마 기분은 굉장히 좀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 확인하시고 또 도움 받으셔서 수익 낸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만나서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